이건 안 돼. 이건 도박이야.
도박인 거 알아. 하지만 이기는 도박이야.
미쳤어? 너 왜 발레리스를 가지고 도박해? 너 지금 제정신이야? 분명히 말했지. 난 낭만보다 현실이 중요해.
세상 모든 자유를 그에게 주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
자유가 아니라 사랑이겠지.
브누아,
네가 여태껏 누굴 만나도 내가 상관하지 않았던 건 적어도 우리 일에 영향을 끼치지 않았기 때문이야. 근데 이건 아니지. 정신 차려 발레리스. 네 꽃다발이 아니야.
말 조심해.
이성적으로
누구보다 이성적인 결정.
제작자로서만 생각해.
발레리스를 위해 슬라브 민요의 원시적인 생명, 러시아의 모든 걸 담은 발레, 하고 싶은 전부가 봄의 제전에 있어.
발레리스를 위해. 투자자들이 가만히 있질 않을 거야.
내가 그 정도 생각도 없이 일했을 것 같아?
니진스키가 춤을 안 춘다고?
내가 뭐 때문에 발레리스에 투자를 했는데?
자자, 진정하세요.
다리가 부러져도 춤추게 하는 게 당신 역할 아닌가?
가장 비싼 그림을 사놓고 왜 그걸 감춰두겠다는 겁니까?
니진스키가 무대에 서지 않는다. 그것보다 자극적인 문장은 없을 겁니다. 지금 여러분들의 반응처럼 말이죠. 관객들은 궁금해서 미치겠죠. 봄의 제전 티켓은 빠르게 매진될 것입니다. 그리고 봄의 제전은 세기의 화제작이 될 것입니다. 안무로 관객을 설득해야 해. 그 열쇠는 니진스키에게. 구시대 유물에 작별하고 인간의 존재를 사유하는 중 발레리스만이 할 수 있어. 봄의 제전. 발레는 진화하지 않는가? 발레는 변화하지 않는가? 세상의 질문에 대한 답 바로 봄의 제전. 브누아, 날 한번 믿어봐. 우리 발레리스는 말이야, 페트루슈카가 아니라 봄의 제전으로 기억될 거야.
디자인은 안 해.
브누아,
레리한테 맡길게. 내가 디자인까지 해버리면 무대 전체를 못 봐. 세르게이, 이번엔 절대로 너 혼자서 못 싸워. 무대에 올라가는 건 다 내가 볼 테니까 넌 다른 건 신경 써.
고마워.
널 믿는 거야. 절대로 흔들리지 마.
늘 그랬듯이.